오, 좋다. 오케이. 어? 장막이 없었나?
존나 카리스마 있어.
에? 에? <laughs> 자, 이분 아칼리, 예, 관전 피드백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런 거는 빨리 감기로 한번 가봅시다. 일단 집을 벌써 두 번이나 가는데 집을? 일단 라인전 피드백을 원하셔서 라인전 일단 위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상대방이 피즈긴 한데 견제 좋은데? 피즈 상대로 원래 1렙 때 피즈가 근거리라서 이렇게 견제해주는 게 맞거든? 아직까지는 무난합니다. 잘하고 있어요. 오, deny까지. 피즈가 CS 못 먹게 약간 견제하는 플레이 맞겠죠? 아무래도 스코어가 2대2. 자, 피즈 들어왔고, 자, 일단 스킬을 다 맞긴 했어요. 근데 여기서 좀 실수했어. 여기서 아칼리가 실수한 게 뭐예요, 님들? 이거 알면은 아칼리 좀 약간 플레이에서 다이아 이상 좀 돼. 자, 여기죠? 자, 여기서 뭐 썼어? 피즈가 Q 써서 들어왔죠? 그 다음에 뭐 써요? 뭐 써요, 피즈가? 피즈가 여기서 재간둥이까지 썼죠? 근데 아칼리 지금 뭐 있어요? Q 있고 W 있고 E 있고 점화 있어요. 봐봐요. 여기서 재간둥이하고 다 빠졌잖아, 스킬. 다 쿨 타임이야. 그럼 여기서 아칼리가 뭘 해야 돼? 여기서 딜교 걸어야지. Q하고 W하고 E하고 점화까지 있는데 여기서 킬각 봐야죠. 상대방이 Q랑 E랑 다 빠졌는데 이거 어떻게 하려고. 여기서 아칼리가 빼는 게 아니라 여기서 차라리 들어오면 아싸리 나 같으면은 그냥 평타 치고 Q 치고 장막 깔고 딜교로 이득 볼 것 같아. 여기서 그냥 보내주는 게 좀 아쉽지. 약간 상대방 스킬까지 다 체크를 해주면 좋아요. 왜냐면 피즈 같은 경우는 스킬이 약간 요소가 큰데 저렇게 스킬 다 썼으면 킬각이 무조건 나오죠. 뭐 일단은 아직까지 상황은 네, 무난합니다. 자, 너무 손해봐요 지금. 자, 지금 보면은 아, 이게 피즈가 이렇게 일방적으로 딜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또 피즈가 재간둥이 써가지고 오케이. 이러면 라인 주도권 완전 뺏겼지. 라인 주도권 뺏기면 어떻게 돼? 여기서 이제 빼고
전 좀 맞아야 해요.
뭐였지 방금? 라인 주도권 뺏기면 이거 백업 늦게 가줘야 되거든? 봐봐. 라인 주도권 뺏기면 어떻게 되냐. 피즈가 백업이 더 빠르거든? 근데 피즈가 어떻게 했어? 짜자잔. 뭘까 이거? 여기 구간 좀 이상한데? 나는 분명히 피즈가 여기서 백업을 가서 피즈가 여기서 킬 따는 모습이 딱 나왔었거든? 라인 주도권도 얘가 가지고 있고. 일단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지금 아칼리가 4레벨에다가 피즈가 5레벨. 일단 빼야 돼요 이거. 장막을 너무 안 좋게 깔았다.
이거는 피즈가 못했어. 이거 피즈 잘하는 피즈였잖아? 죽었어요. 골드 이상 피즈였으면 죽었어. 왠지 알아요? 봐봐. 여기서 아칼리가 반피잖아? 그리고 피즈 점화 있죠. 점화 있고 봐봐. 슬로우 모션 보여줄게요. 여기서 피즈가 들어와요. 여기서 보면은 피즈가 킬각이 분명히 나왔어. 평타 치고 여기서 피즈가 감전까지 터뜨렸죠. 그리고 점화 걸죠. 그리고 여기서 아칼리 봐봐요. 아칼리 점화텔이죠. 보면은 여기서 이 피즈가 여기서 제한적인 플래시하고 평타 한 대 더 쳤으면 이거 아칼리 죽었어요. 피즈가 무조건 킬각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걸 피즈가 근데 피즈 플래시 썼잖아 여기서. 피즈가 플래시 썼구나. 스노우볼이 여기서 굴러갔네 이미. 너무 아쉬운데 얘. 일단 좀 보도록 합시다. 일단 책 써서 왔죠. 인장에다가 책. 일단 뭐 레벨 6 이후에는 아칼리가 그래도 좀 유리한 상황이 나오니까 레벨 6 이후에 킬각만 잡을 줄 안다면 좋아요. 아, 뭔가 좀 아쉬운데. 어? 잠깐만, 뭐죠? 아칼리 6레벨, 피즈 5레벨인데? 제한두기 썼잖아. 그럼 여기서 아칼리 못 써야 돼. 궁 있잖아, 궁. 궁 써야지, 궁. 왜 맞고만 있어? 이거 아니 분명히 이거 킬각이었는데 킬각 두 번이나 놓쳤네 이분. 뭐 아직까지 뭐 무난하네. 그냥 아직 서로 킬이 안 나와. 근데 저거 풀피도 저거 킬각이다. 저것도 잡을 수 있어요. 저것도 킬각이 나오긴 하는데 들어가면 한데? 그치. Q Q Q Q. 뭔가 아쉬운데? 미니언 먹을 때 Q를 좀 많이 쓰는 것 같아 이 사람. 미니언 먹을 때 Q를 써가지고 보면은 피즈가 무조건 들어오는 구도를 준다. 일단은 피즈가 저거 카정 들어오면 마이 잡아서 킬 먹었어요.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아칼리가 라인전 그래도 약한 캐릭이 아니거든? 근데 피즈 상대로 너무 약간 라인전 딜교가 아예 없어. 딜교가 아예 없고 그냥 장막을 생존기로 쓰는 것 같아. 충분히 아칼리가 유리한 구도가 몇 번이나 나오긴 했는데 그거를 다 그냥 일방적으로 맞고 약간 장막으로 빼고 체력이 너무 깎여. 너무 손해를 많이 보는 스타일. 그리고 미니언 먹을 때 Q를 좀 자주 쓰는데 아까 전에 피즈 같은 경우 뻘 Q 쓰잖아 미니언한테? 그러면 좀 큰일 나요. 이거 피즈의 bottom 갔는데
그거 이상한데?
이거 너무 아쉬운데? 동선 낭비 너무 쩔었는데 방금? 피즈가 이미 로밍으로 이미 성공했기 때문에 그냥 미드 미는 게 맞았거든? 어? 일단 동선 낭비 해가지고 집탐도 지금 망했어. 꼬였어. 자, 일단 백업을 가주긴 해요 여기서. 예, 백업을 가주긴 하는데 피즈가 역시 더 빠릅니다. 자, 이거 미드 차이 너무 심하고. 오케이, 여기서 빵태오 잡아. <gasps> 잠깐만. 아니 여기서, 아니 아칼리님 여기서 E를 쓴다고? 빵태한테 궁 2타 쓰고 2타로 피즈 잡아야지. 봐봐, 여기서 Q 맞추는 거 좋아. 여기서 궁 써야 되거든요?
오케이.
아니 여기서 E를 쓰면 안 되지. 궁 2타를 무조건 써야죠. 그래야지 궁 2타 각이 나와서 피즈를 잡을 수가 있는데, 너무 아쉬운데 이거? 굳이 E를 쓸 필요가 전혀 없었죠, 저 상황에서. 일단은 여기서 무빙 좋았어요. 일단 무빙 좋았고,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 이거 방금 빵태 잡을 수 있는 구도가 충분히 나왔고, 이게 진도 있어가지고 피즈까지 충분히 잡을 만한 것 같은데.
안 돼!
잠깐만, 좀 이상하긴 해요. 예. 나 방금 든 생각인데 이거 돌려봐야 돼 말아야 돼? 아 방금 좀 안 돌려봤으면 좋겠지만 이거 일단 피드백 해야 되니까 한번 볼게요. 아 일단 보도록 합시다. <laughs> 일단은 자 여기서 일단은 여기서 일단 궁 쓰고 들어가는 판단은 좋아요. 자 궁. 자, 궁 쓰고, 자 기다렸다가 여기서 1을 왜 쓰죠? 그리고 여기서 궁 2타로 또 들어와요. 왜? Why? 오케이. 여기서 아무 안 하겠습니다. 예. 이거 살아가면은 고수 인정? 죽었죠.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칼리님.
어림없는 소리.
방금 인성 뭐야? 잠깐만, 봐봐. 봐봐, 아칼리님. 나였으면은 여기로 빼는 게 아니라 여기로 빼는 게 낫지 않았을까? 왜냐면 팀 정글러가 여기 있는데 왜 여기로 빼는 거야? 여기 포탑까지 못 깨워가거든? 그리고 아칼리가 죽잖아. 뭐 하는지 알아요? 여기서 마이한테 미아핑 친다. 봐봐. 그쵸? 미아핑 적혔죠? 아칼리 미아핑. 이거는 좀 아쉬워. 이거는 이게 장막이 있잖아? 장막이 있으면 여기 끄트머리로 여기 밑으로 갈 수 있거든? 충분히 마이가 빼고 올 수 있는 구도가 나오는데 봐봐. 여기서 밑으로 밑으로 지금 밑으로 빠졌어야 했어. 봐봐, 얘네들이 다 여기로 뺄 거란 거 다 알고 있잖아. 그래서 여기서 밑으로 빼고 얘가 마이가 얘가 칼날 먹고 있는 것도 문제긴 해. 근데 여기서 얘가 궁이 있으니까 백업이 바로 가능하긴 한데 여기서 이거를 좀 아쉽다. 마이가 다 잡을 수 있는 구도가 충분히 나왔었거든? 그게 좀 아쉽긴 해요.
하지마 이 개새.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잠깐만. 여기서 누누가 놀리거든? 마이 이건 못 참지. <laughs> 이건 못 참지. <laughs> 아니 여기 구간 뭐야 이거. 예측이 안돼. 아니 미치겠네 여기 구간. 여기 브론즈 구간이죠. 잠깐만, 이거 죽겠는데?
짜자잔.
오, 죽었죠. 여기서 이게 피즈가 보면 템 차이가 분명 나죠. 지금 피즈가 401이야, 401. 근데 여기서 나였으면 피즈가 이렇게 잘 껐잖아? 템 차이가 이렇게 나면 난 솔직히 여기서 Q를 안 쓰고 그냥 빠졌어. 원거리 다 버리고. 왜냐면 피즈가 무조건 들어오거든. 딜교가 애초에 성립이 안 되고 이미 딜교를 이길 수 있는 그 타이밍이 다 지났어. 어쩔 수 없죠. 궁도 없고 그냥 여기서 아칼리는 그냥 망했어. 그냥 여기서 그냥 무조건 그냥 뒤로 빠졌어야 했어. 원거리를 버리고 미니언을.
오, 좋다. 오케이. 어? 장막이 없었나? 잠깐만요. 아, 장막이 없었네. 근데 여기서 보면은 봐봐. 여기서 아칼리가 나였잖아? 나였으면 미포 궁을 중간을 안 들어갈 거야. 여기서 위로 가거나 아래쪽으로 빠졌을 텐데 난 위로 갔을 것 같은데? 봐봐. 여기서 아칼리가 뭘 하냐면
오케이.
<laughs> 아니 왜 중간으로 가서 다 맞아줘? 어? 좋다 좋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이스. 이거 빵태까지 잡겠다. 나이스. 오. 일단 뭐 아칼리가 지금 4-3-2 순식간에 예, 1kill에서 3kill 먹었죠. 오, 안전하게 집까지 가는 플레이. 오, 좋아요. 아, 근데 여기서 좀 아쉬운 게 있다. 여기서 아쉬운 게 뭐야? 여기서 아쉬운 건 설명해드리자면 여기서 아칼리가 렌즈로 안 바꿨단 거야. 아칼리 지금 현상금까지 달려있고 템도 이 정도 나왔으면 엄청 세거든요? 네, 상대방을 자를 수 있는 딜이 충분히 나오거든? 근데 렌즈로 바꾸고 여기서 약간 상대 정글 들어가서 시야 먹고 암살 구도를 잡아야 되거든? 미포나 뭐 애들? 근데 이거를 탐지와드를 들고 있으니까 좀 그게 좀 아쉽다. 일단 사이드 가는 판단은 좋아요. 원래 미드는 원딜이 먹어야 되거든? 자, 여기 마이가 일단 카정 들어가서 죽었고, 일단 정글러가 없으니까 뭐 용을 줄 수밖에 없긴 한데. 어어? 아, 근데 이거 너무 이거 무리일 수도 있어. 오! 오, <laughs> 뭐야! 아니 뭐지? 이 한타가 어떻게 된 거지? 아니 이상하네. <laughs> 이거 뭐지? 아니 뭐야. 야, 순식간에 7kill? 뭐야? 그래? 이기는 한타야? 맞아 이거? 분명히 아칼리 혼자 4명인데 들어가서 죽을 줄 알았거든? 근데 저게 저렇게 이득을 본다고? 아칼리 특징 E 맞추면 이거 못 참지. <laughs>
존나 카리스마 있어.
에?
이 뭔? 오케이.
에? <laughs> 잠깐만, 뭐하는 짓이야 이거. 잠깐만, 뭐 하려고. <laughs> 여기서 아칼리가 궁 쓰는 건 뭐 그럴 수 있다 쳐. 궁 쓸 수 있지. 근데 E를 못 맞춰서 일단은 빼는 게 맞거든? 근데 여기서 뭐 하려고. 여기서 보면 아칼리가 지금 현상금이 700원이거든? 죽으면 1000원이에요, 1000원. 근데 여기서 포탑으로 들어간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 여기서 봐봐. 포탑으로 들어간다 해도 자른 애가 없거든? 봐봐요. 포탑으로 들어갔어. 그럼 여기서 뭐해? 모르가나 시드 어차피 이제 지속시간이 끊기죠? 여기서 어?
<laughs> 뭐 하려고? 포탑이 있는데 장막도 못 쓰는데 뭐 하려고? 아니 이 사람은 E는 못 참는데 궁 2타도 못 참는 건가? 궁 일단 썼고요. 좋냐? 못 참는 건가? 아 잠깐만. 좀 에반데 이거? 아니 잠깐만 봐봐요 님들. 이거 왜 에바냐면 봐봐, 여기서 궁 쓰고 들어가는 건 어떻게든 뭐 그렇다 쳐. 근데 여기서 장막 가는 거가 좋아요. 빵태 왔으니까. 여기서 근데 아칼리가 왜 2타 쓰지? 여기서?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아칼리 궁 이해도가 없는 것 같은데? 이게 보시면은 아칼리 궁이 읽어보시면 상대방이 잃은 체력에 비례해서 이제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거든? 근데 이거를 거의 풀피 때 쓰면은 이게 궁 2타가 너무 약한데? Q를 좀 쓰고 패시브를 좀 터트리고 스킬 콤보로 이용해서 피를 좀 깎은 다음에 막타로 이제 궁 2타를 쓰는 게 맞는데 이거를 풀피 때 쓰는 게 너무 아쉬워요. 에? 에? 무슨 일이야? Q를 못 맞추는 병에 걸렸나? 아니 용은 무빙 안 하는데? <laughs> 야 모붕이랑 <laughs> 세트 봐봐. 묵직하다. 어? 아 근데 이게 한타구도가 또 아쉽네. 이거 보는데 이게 진을 지켜주는 것도 좋거든? 근데 여기서 아칼리가 진입각이 너무 이쁘게 나왔는데? 봐봐. 여기서 봐봐요. 여기서 진을 지켜줄 게 아니라 나였으면 여기 들어갈 것 같아. 나였으면 여기 들어가서 얘를 안 보고 그냥 여기서 얘네들 잡고 그냥 끝낼 것 같은데 뒷라인 좀 아쉽긴 해요. 그리고 아칼리가 궁이 너무 살아있어. 좀 아쉽다. 여기서 그냥 뒷라인 잡으면서 그냥 게임 끝냈어도 되는데 좀 아쉽다. 뭐야 이렇게 게임 끝났어? 뭐야 22대 41? 야 이기고 하는 말 미드 차이. 악질이야 악질. 아.